우리 처음 왔을 때 길 안 갔다야.
뭐라고? 그래? 기억이 안 난다.
울퉁불퉁한 아스팔트.
길 깐 거가 이거.
어.
모르겠네. 오래돼서 길이.
뭐 사지? 너무 많아서 뭐 살지 모르겠어.
과일 살 거야. 요 시장이 또 과일로 유명합니다.
야채 더 많네? 과일보다.
원래 과일이 유명한데 이 시장은.
저 봐봐, 오이. 트럭, 한 트럭.
와, 오이 한 트럭이다, 한 트럭. 아, 이 계란 맛있는데.
어,
또 여기 주차시키자. 여기 주차시킨 데 있다. 왼쪽에. 와, 여기 뭐 과일이 산처럼 쌓여 있다. 이 파인애플을 한 봉다리씩 파나봐.
어.
우리 한 봉다리 사갈까? 이 한 봉다리 얼마 하노? 나 파인애플 좋아하는데. 예, 뭐고 소매, 아니 도매로 판다. 도매로. 이 머리가 떡이 됐나.
이쁘다.
파인애플 하나 사갈까?
맛 없는 거야.
얼마고? 이 사장님 어디 갔노?
좀 싱거운 파인애플이다.
어떻게 알아?
아니까.
파인애플은 달아야 맛있지.
응.
고구마도 있다.
응. 여긴 보통 직접 농장에
도매로 사가지고 시장 갖고 와서 파네, 아줌마들이.
팔아. 응. 야채 참 신선하고 많네.
야채?
어.
아니, 뭐 과일 안 사나? 과일 산다며.
어, 근데 먹고 싶은 거
망고.
아니까 그거 좋아. 귤을 사고 싶네.
귤 없는데. 캄보디아에 귤 나나?
안 나지?
그럼 귤 다 어디서 갖고 와?
이거 외국에 좀 안 좋아 보이네.
여기 귤 있다.
여기. 프로좀 뭐?
이거는 뭐야? 길쭉한 거, 이거 포도가.
포도.
우와, 신기하게 생겼다.
다양하지?
아, 이거 처음 본다. 우와. 동그란 포도, 길쭉한 포도네.
빨간 거 뭐야? 복숭아?
자두. 자두 맛있는데, 자두 안 먹어봤나?
안 먹어봤어.
그래, 그럼 이거 사가자.
맛있어?
마, 자두 맛있지.
아니.
새콤달콤.
귤 보통 중국이 온다.
아, 맞나? 중국 귤은 씨가 있다던데.
또 호주나 좀 한국 그런 데 많이 오지.
그래서 씨가 있나, 귤 안에? 아, 항상 궁금한 게, 이 캄보디아 이 체중계들은 왜 이렇게 손님들 앞에 안 보여주도록 이렇게 놔둬져 있을까요? 손님들 딱 보기 쉽게 해놓고 이러면 더 신뢰도 가고 장사도 더 잘 될 것 같은데, 무게 사기 치려고 그러는 건가?
정도? 이걸 궁금하다.
먹어봐봐, 하나 사가지고. 아, 뭐, 5개 사자.
헬로 말이야.
뭐라고? 뭐 안 들리노? 저 친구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노? 별로 안 비싼데, 생각보다. 1kg 살래?
네, 1kg.
그래, 1kg 사자. 이왕
어떤 맛이야?
새콤달콤 후루룩 쩝쩝.
체리랑 비슷하나?
아니, 체리보다 더 새콤달콤. 그 자두 맞지, 이거? 내가 아는 그 자두 맞지? 맞지, 맞다.
부드러운 거 좋아하면 좀.
나는 말랑말랑한 거 좋아한다. 너무 말랑말랑하면 좀 뭔가 상한 느낌이 들 것 같다. 꼼꼼하게 고르는 중이야.
난 먹어본 적 없어가지고 뭐가 좋고 뭐가 안 맛있는지 모르겠다.
난생 태어나서 처음 자두를 사보는 캄보디아 여자. <laughs> 캄보디아에 자두가 안 나는구나.
못 고르겠어.
왜? 너는 그냥 딱 봤을 때 이쁘장한 거 하나 고르면 되지.
아니다.
원래 이쁜 게 맛있는 거다.
자세히 보면 좀 멍 많이 든다.
아, 그러면 안 되지. 역시 좀 고를 줄 아네.
귤 좀
자.
딱 1kg다.
아, 그래? 이거는 1kg가.
딱 1kg, 1kg다.
사장님 바쁘다.
사장님.
오셨다.
8000 3 20000
확인 안 하시네. 너를 믿나 보다. 아니면 딱 과일 많이 파셨으니까 딱 보면 아는 거지.
응.
아, 저 1kg 딱 맞겠다.
번.
다 샀나, 끝이가.
어.
뭐 더 살 거 없나? 좀 볼래?
국경.
구경?
정신 사납다.
두부 좀 사갈까?
뭐, 수박.
어? 우와, 수박 산이다. 그것도 다 도매로 파나? 낱개로 안 팔 것 같은데.
그 오빠 어디였어?
몰라? 한 블록 더 가야 될걸? 여기다, 여기다, 우리 오토바이. 가자. 여기 갈 수 있나?
그냥 저쪽 가자.
뒤로 간다고? 이 시장이 뭐 좀 많이 싸겠네. 맞지?
다른 시장보다 좀 안 비싸지?
도매로 많이 파니. 뭐 행사, 어?
맞다. 캄보디아 그거 좀밭
번
돌아가시는 가족분들한테 뭐 해준 그런
제사 지내고 뭐 그런 건가?
근데 좀 오래 해야지.
아, 그래?
그래서 준비하나 보다.
그럼 캄보디아 지금 공휴일이가? 쉬는 날이가?
다음 주에 수도 있어.
아, 다음 주 명절이구나. 아, 주차할 데가 없네.
빨간 날 3일밖에 없는데 절에 가는 사람들은 한 2주 동안 가.
여기 주차하면 안 되나?
원래처럼 먹는 것도 있고.
별거 없네.
별거 없나?
콘서트 있네.
어?
겐스버그 맥주 콘서트.
와, 이거 뭐야, 이거. 김에 이거 하나 사갈까? 빵 존나 맛있어 보이는데? 돈 아까워 미쳤는데? 하나 사가자. 와, 빵 맛있겠다. 뭐 먹을래? 뭐 먹고 싶은 거 있나?
오빠 먹고 싶은 거 사.
나는, 와, 이것도 맛있겠는데? 아니, 모이 만봉.
មួយ3000
거의, 아, 별로 안 비싼, 아니, 비싼가?
진짜.
뭐, 축제 안 되니까 어쩔 수 없다. 뭘로 만들었지?
បាទអានោះគេ ហៅនំទុរេនចា។
일주일에. 아, 너무 두리안. 와, 지기는데? 두리안 빵. 이거 두 개.
어.
아니, 모이 봉. 아, 나 두리안 빵 태어나서 처음 먹어본다. 두리안 진짜 좋아하는데. 그냥 먹어봐봐. 두리안 맛 나나. 안 먹을래? 아니, 왜 달아?
달아. 너무.
설탕이 좀 그렇긴 한데. 두리안 맛 안 나. 설탕 맛밖에 안 나. <laughs> 맛있다, 근데. 달면 다 맛있다. 너무 맛있는데? 이제 안 먹나? 다 먹는다, 그럼.
어, 나 파는 거 싫어.
지금 뭐, 인형 뽑기 게임 할래? 저기 뭐 그런 거 있는데. 좋아한다, 이가?
아직 없는 거 같은데.
뒤에 있다, 뒤에.
여기?
응.
안 여는데.
안 하나지.
어, 사람 아직 없어가지고.
아저씨 뭐, 사람 기다린 거 아이가?
아,
총 쏘는 거 할래? 내 물어볼게. 어?
아우, 보통 이런 거는 돈 날리는 곳이야, 이거.
안 할래? 니 좋아한다, 이가. 한번 해봐봐.
아니야, 아니야. 할까? 하자.
어?
하자.
와, 이거 맛있겠다. 이 게임 하지 말고 이거 사 먹을까?
이거?
이거 맛있어 보이지 않나?
오리발, 오, 해산물, 굴.
그니까, 굴. 이거 사서 집에 와서 먹을까?
어, 그럴까?
게임 또 한 판 하고. 어?
제일 먼저 하자.
그래.
정선수, 와, 되겠네.
나?
오빠 정 쏘는 거 보고 싶은데 얼마나 잘 쏘는지.
아, 그 총이랑 이 총이랑 다르잖아.
오빠 정 잘 쏴지?
나 총 잘 쏘지.
아닌 것 같노.